안녕하십니까. 전국에 계신 street dance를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, 쥬스티비의 스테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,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waacking 댄서 세 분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바로 스트릿우먼 파이터라는 이 티비 쇼케이스에서 대중적으로 이 waacking 댄스를 많이 알리고 더욱 유명해지신 원체 유명하신 분이시죠. 바로 립제이님과 남성 waacking 댄서분들이 많은데 또 이들 중에 또 독보적인 인물이죠. 바로 위자드님, 막내 윤진님, 아, 세 분이 러시아에서 한 곳에 모여서 같이 쇼케이스를 했습니다. 같은 장르의 춤을 추지만 이 세 분이 스타일이 다릅니다. 또 이 다른 스타일인데 이 윤진님의 폭발적인 에너지, 또 이 립제이님의 이 독보적인 맵시, 또 위자드의 이 위트 있고 또 유쾌한 이 waacking, 한 곳에서 또 이렇게 보기가 쉽지 않은 쇼케이스인데 또 해외에서 모였습니다. 자, 세 분의 쇼케이스 저와 함께 보러 가보시죠. Waacking Sharing 이천십구 이천십구 년도 립제이, 위자드, 윤지 세 분의 waacking 댄서를 호명했고요. 아, 해외에서 이렇게 첫 번째는 바로 위자드님. 하하. 하. 아, 표현력 정말 <laughs> 미쳤어요. 위자드님의 표현력. 뒤에서 두 분이 또 리듬을 타고 계시네요. 아. 원본 영상은 하단 링크 참조해 주시고요. 영상은 편집을 했습니다. 아, 음악을 알고 계시네요. <laughs> <laughs> 아, 이 위자드님만의 스타일이죠. 아, 음악을 항상 재밌게 표현해요. 아, 밝은 에너지. 자, 다음은 립제이. 사람들이 간지라고 얘기하죠. 아, 이 립제이님은 이 아우라가 있어요. 와. 자, 윤지. 아, 에너지. 아, 아, 음악 바뀌고요. 두 번째 음악에
Like birds singing loud to the sky.
아,
One lonely night,
아, 다음은 윤지.
into my dream.
자, 음악의 분위기에 따라 이 춤에 조금씩 변하죠. 와, 턴. 아, 와. 이런 음악 작은 부분들을 놓치지 않고 다 표현해요. 와, 빠른 음악. 와, 씨. 공중에서 비트를 맞춰버리네. 와, <laughs> 뭐야. 아, 체인지. 아, 웨이브. 아, 비트 killing. 옷을 벗으면서.
와, 음악이 몸에 흐르는 것 같아요. 자, 오, 윤지, 에너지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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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무대 진짜 <laughs> 미쳤다. 이 세 분의 색이 다 다르니까, 아, 보시는 분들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와. 다 같이 마지막 곡 갑니다. 립제. 허허. 오, 와, 넘어지는 줄 알았는데 그걸 살렸네 또. 와, 대박. <laughs> 아, 씨. 아, 리자. 음악을 <laughs> 불러버리는. 와, 와. 아, 하트를. 아, 음악 그 자체네요. <laughs> 오랜만에 보네. 원래 이 곡의 이 안무인 것 같아요. 아, 박수를 <laughs> 유도하는. 마지막 윤지. 미친 텐션 보시죠. 와, 씨. 와, 와, 와. 모이기 힘든 세 분의 쇼케이스 잘 봤습니다. 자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는 쥬스티비 피스 아웃.